아재가 봐도 데몬헌터스는 재밌게 잘 뽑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데몬헌터스가 마지막 국뽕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데몬헌터스의 성공은 대형 기획사가 아닌 미국의 넷플릭스, 일본의 소니의 합작으로 만들어졌고 데몬헌터스에 출연한 대부분이 중국과 관련된 사람들이 아닙니다. 감독 매기 강을 비롯해 성우들인 아덴 조, 안효섭, 메이홍, 유지영, 김윤진, 켄정, 이병헌 등은 중국계 자본이 들어가지 않은 소속사들입니다. 마치 미국 헐리우드에 중국 자본이 잠식되었을 때 보였던 의도적인 중국인 출연은 다들 보셨지 않습니까? 만약 케이팝도 이렇게 기획사나 엔터사가 중국과 관련이 되어 있으면 향후 세계 시장, 즉 미국에서의 영화, 음악 활동은 의도적으로 배제되지 않을까 합니다. 현재 대부분의 아이돌 소속사가 중국 자본에 잠식된 마당에 누구 좋으라고 미국이 돕겠습니까? 저번 달에 하이브조차 중국 자본이 들어온 거 기사 다들 보셨죠? 며칠 전까지 스포티파이 일 위부터 육 위까지 데몬헌터스의 곡으로 도배됐다는 기사로 국뽕에 취했을 때 이들 곡의 이면은 대부분 미국인 음악가의 곡에 테디 파크, 린그렌 등 중국 자본과 관련 없는 케이팝 전문가들이었습니다. 아직 제이와이피는 중국 자본과 연관이 없어 트와이스의 정연지호, 채영을 참여시킬 수 있었지만 대형 엔터사인 에스엠, 하이브, 와이지, 카카오엔터에서 소속된 가수들은 참여를 못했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중국 자본이 들어온 소속사의 그룹들 블랙핑크나 비티에스와 같은 그룹이 한류를 이끌어가기에는 이제 점점 어려워질 것이며 한류의 물이 조금씩 빠져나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미국이 만든 플랫폼에 중국이 덕보는 쪽으로는 안 되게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